생방송이 시작될 무렵 긴장감이 넘치는 보도국의 부조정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뉴스 이십사입니다. 지방 공연 뒤 숙소를 이탈해 악마.
언제나 시청자에게 정확한 소식을 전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언제든 티비를 켜면 편안한 진행으로 맞이하는 사람, 아나운서입니다.
아나운서는요, 어, 텔레비전이나 라디오를 통해서 각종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진행자를 말합니다. 뉴스도 진행하고 뭐 엠씨 혹은 스포츠 중계 같은 캐스터의 역할이 아나운서에게 요구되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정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 김초롱 아나운서는 뉴스 생방송 준비가 한창입니다. 생방송 전까지 대본 내용을 숙지하는 것은 기본, 한 줄 한 줄 꼼꼼하게 점검합니다.
오늘 전할 뉴스에 어떤 기사들이 들어가고 탑이 무엇인지 순서대로 이제 확인을 하게 되죠. 뉴스 진행을 위해서.
정확한 사실의 전달이 생명인 뉴스. 그래서 뉴스 생방송이 시작되기 전 방송 순서부터 대본까지 아무리 여러 번 점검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방송 시간을 넉넉하게 남기고 미리 스튜디오에 도착하여 계속되는 상황 변화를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김초롱 아나운서의 진행 노하우입니다. 그리고 방송이 시작될 때까지 대본 연습 또한 계속됩니다. 정확한 발음은 물론이고 미묘한 어감의 차이에서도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죠.
기사 순서 같은 거 혹시나 뉴스 직전에 이제 큐시트 짜여진 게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확인해 줘야 되고. 그렇죠.
자, 이제 시작입니다.
거 스타트.
생방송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습니다. 뉴스 이십사의 시청률은 평균 칠 퍼센트대 정도라고 합니다. 약 삼백팔십만 명 정도가 매일 시청하고 있는 셈인데요. 막중한 책임이 느껴지겠죠?
정부는 지난 사월 중대 조치를 취하겠다고.
전두환 전 대통령 후진 전역에
점검에 점검을 거듭한 끝에 방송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네, 이상으로 엠비씨 뉴스 이십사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생방송을 마친 후 한숨 돌리고 있는 김초롱 아나운서. 함께 고생한 스태프들과 인사하는 것 또한 빼놓지 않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뉴스 끝나면 이제 긴장이 풀리니까 이제서야 이제 잠이 몰려오고 이제 피곤도 몰려오고 얼른 가서 이제 자고 싶죠. <laughs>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 늦은 잠을 청해야 할 시간. 근데 김초롱 아나운서는 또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피곤한 몸을 이끌고 오늘 뉴스를 모니터하고 있네요.
뉴스하면서 제가 발음을 정확하게 하지 못했던 거 이제 기억이 남잖아요. 그러면 실제 방송에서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들렸는지 비디오랑 오디오를 이제 동시에 잘 체크를 하는 편이에요.
한 시가 훌쩍 넘은 시간. 더 나은 내일을 위한 모니터는 계속됩니다.
뉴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정확성과 또 신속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정확한 발음, 또 발성이 기본으로 필요하고, 발음 같은 경우에는 아나운서에게 기본적으로 요구되는 조건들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연습을 할 때 일 분 스피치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싶거든요. 또 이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 면접이라든지 실제 방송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한국어 능력 시험이나 뭐 어학 관련된 시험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저희 엠비씨 같은 경우에는 필수적인 조건이 없습니다. 다만 그 동점자가 이제 시험 전형에서 생겼을 때 어학 능력 시험의 점수를 갖고 있는 어, 높은 점수를 <laughs> 갖고 있다면 조금 더 유리한 입장에 있을 수 있다는 그런 거 한 가지고요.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 능력 시험이 필수로 있어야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생겨요. 그런 차이는 또 방송사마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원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나운서에게는 정확한 정보 전달 능력뿐 아니라 함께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수많은 스태프들과의 원활한 의사소통 능력까지 요구됩니다.
이 기사가 실제로 맞는지 안 맞는지 예, 그런 것들을 구분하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면이 좀 있어서 담당 피디와 아나운서가 계속 그 discussion을 하면서 어, 잘못된 것을 잡아주고.
않아.
이렇게 모든 방면의 능력을 고루 갖춘 아나운서를 선발하기 위해 각 방송사마다 채용 기준도 까다롭다는데요. 과연 아나운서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기본 소양을 갖춰야 할까요?
언론 전공이나 뭐 언어 전공을 했다면 분명히 아나운서에게 필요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전공에서 심화 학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일 차로 카메라 테스트가 있고 이 차로 필기시험 봐요. 임원직 기본 면접이 있고 카메라 심층 면접이 있고 합숙 면접도 거칩니다. 그리고 최종 면접이 있겠죠. 얼마만큼 정확하게 잘 전달할 수 있느냐. 그거는 면접뿐만 아니라 카메라 테스트에서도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나운서가 되면 뉴스를 진행하는 앵커는 물론이고 엠씨, 디제이, 스포츠캐스터 등 여러 분야에서 활동이 가능한데요. 김초롱 아나운서는 체조 국가대표 손연재 선수의 전담 캐스터로 활동할 만큼 스포츠 캐스터에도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롤 두 개입니다.
활기찬 목소리로 스포츠 소식을 전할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에선 어제 한화의 소방수 송창식 선수가 선보인 투혼이 화제였는데요.
마감 뉴스와는 또 다른 분위기죠. 하루 동안의 스포츠 관련 소식들을 직접 파악하고 분석하여 시청자들에게 알기 쉽게 전달합니다.
스포츠는 짜여진 대본이 전혀 없이 그날그날 치러지는 경기 내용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캐스터가 그 경기의 중요한 부분을 짚어줘야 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겠죠.
이곳은 김초롱 아나운서처럼 꿈을 이루기 위해 한 걸음씩 내딛고 있는 예비 아나운서들이 실력을 갈고 닦는 공간입니다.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시도교육청 국장회의에서
했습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말했습니다. 시작. 말했습니다. 오케이, 나차관 들어갈게요. 교육부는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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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해, 으, 해, 으, 허, 허.
예비 아나운서 학생들이 김초롱 아나운서에게 궁금한 점이 있다는데요.
어, 저도 아나운서를 준비하면서 지금 굉장히 많이 힘든데, 아나운서를 준비하면서 어떤 점이 가장 힘들었는지 궁금합니다.
삼 년, 오 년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게 가장 무섭고요. 그때마다 무너지지 않고 나를 믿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존경하는 선배나 롤모델이 있다면 소개시켜 주세요.
한 명을 정하기가 참 어려운데요. 실제로 저는 여러 선배들에게서 참 여러 가지를 배운 것 같아요. 선배들마다 가진 장점들도 다 다르고 단점들도 다르고 몰래 몰래 저런 거는 배우지 말아야지 <laughs> 그러기도 하고요. 어, 그러면서 여우같이 아나운서 삼 년 차를 잘 보내고 있습니다.
혹독한 준비 과정이 필요한 아나운서. 그만큼 화려한 날개를 마음껏 펼칠 진출 분야와 그 전망은 어떨까요?
네, 이십일 세기 들어서 방송 환경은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일단 많아졌죠. 아, 기존의 지상파 방송은 물론이고 종합 유선 방송, 그리고 지역 민영 방송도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에서도 방송을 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방송 진행자의 수요는 정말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수준 높은 진행, 자연스러운 진행과 함께 우리말 지킴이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아나운서로서의 큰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시청자에게 전하기 위해 항상 한 발 더 앞서 걷고 한 번 더 확인하는 아나운서. 바른 말을 빠르게 전하는 사람, 아나운서입니다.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활기찬 목소리로 아침을 열어주고 중요한 소식을 전하며 하루를 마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나운서입니다. 아나운서는 시청자들이나 청취자들에게 방송을 통해 정보를 전달합니다. 처음 입사를 하게 되면 방송 순서 고지나 시간 고지 등 비교적 비중이 낮은 업무를 담당하다가 점차 경력이 쌓이면 본격적으로 방송에 투입됩니다. 아나운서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전공은 특별히 없습니다. 다만 신문방송학과, 언론홍보학과, 이 년제 대학의 아나운서학과 등을 졸업하면 방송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나운서에 입직하려면 일 년에 한 번 있는 지상파 아나운서 공개 채용에 응시해야 합니다. 또한 뉴스 전문 채널 등 종합 유선방송사 기업의 사내 방송국에서 시행하는 공개 채용에 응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정확한 발음의 표준어와 올바른 표현을 사용하기 위해 아나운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나는 노력을 합니다. 또한 아나운서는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수시로 발생하는 방송 현장에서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재치와 순발력을 필요로 하죠. 그래서 전문 교육기관에서 강도 높은 훈련을 받기도 합니다. 이 년제 대학의 관련 학과나 각 방송사에서 운영하는 방송 아카데미 및 사설 방송 관련 학원에서 아나운서가 되기 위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매체 다채널 시대가 열리면서 방송 영역의 확대와 다양한 콘텐츠 제작이 아나운서의 활동 영역을 더욱 넓히게 되었습니다. 기회는 준비되어 있는 사람의 것입니다. 아나운서도 마찬가지겠죠. 평소에 충분히 실력을 연마해 놓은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어떤 분야로든 진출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티비를 통해 하나의 프로그램을 위해 수많은 스태프들이 고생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방송은 여러 사람이 모여야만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나운서에겐 충분한 실력은 물론이고 친화력과 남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